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 중에서 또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crypto 시장 비트코인 가격의 어떤 이런 변동폭, 이 폭에 의해서 정말 crypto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움직이고 있죠. 비트코인 요 정도 이렇게 움직이면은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 변동폭을 훨씬 크게 많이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 이렇게 비트코인이 먼저 선행해서 움직였던 그 커브를 그대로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움직이고 있고, 루나클래식도 마찬가지로 뭐 같은 모습으로 현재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crypto 시장 관련돼서 뭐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ETF 관련돼서 뭐 SEC, <laughs> 게리 겐슬러 뭐 관련돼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네, 뭐 그런 내용들은 일단 뭐 정리되는 대로 그런 내용 제가 따로 뭐 간단하게 또 알려드릴 수도 있고, 제가 뭐 알려드리지 않더라도 너무 공식적으로 많이 나와 있는 이야기라서 참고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루나클래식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루나클래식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주말 동안에 좀 큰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변화가 생긴다면은 아마도 지금부터 제가 이제 저녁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이 모든 분들에게 다 공개가 될 때쯤, 내일 아침쯤 됐을 때는 뭐 이미 상승을 해 있거나 뭐 어떤 변화를 또 변화 이후에 이 방송을 보게 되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아무튼 현재 루나클래식의 이런 상황, 그리고 많은 변화를 기대하고 있고 변화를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딱히 어떤 뉴스로 인해서 어떤 꺼리로 인해서 변화될 것이다 이런 내용은 아니지만, 이런 내용을 말하기는 어렵지만 변화에 대한 그런 분위기, 변화가 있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뭐 커뮤니티 내에서는 뭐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많이 있죠. 그 이슈들 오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메인 뉴스에 나와 있는 뉴스에서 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다른 뉴스는 많이 없었어요. 근데 루나클래식 내에 지금 TCC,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TCC, 테라 클래식, 테라 루나 클래식 Devs 해가지고 뭐 L1 태스크포스 팀이랑 도와가지고 어떤 개발 작업 건에 대해서 건당 뭐 페이를 지불을 한다, 그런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 그것을 지지하기 위해서 TCC가 만들어졌다 라고 했던 내용들을 제가 전달해 드렸는데, 그것 관련돼서 뉴스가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뉴스 내용은 당연히 제가 카페에다 또 올려놨겠죠. 카페 내용이 올라와 있고 한번 간단히 볼게요. 이게 전체 글이니까 핵심 개발사인 L1 태스크포스와 테라클래식 연합 TCC가 테라루나 클래식의 작업당 과금 방식을 제안합니다. 이거 뭐 작업 저희 지지한다고 이야기했었는데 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디테일들을 이제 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핵심 개발사인 L1 태스크포스와 새로운 개발사 그룹인 테라클래식 연합 TCC는 테라루나 클래식 커뮤니티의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 직무별 급여 모델을 실제 구현을 제안했습니다. 테라클래식 체인 업그레이드, 유지보수, 인프라 관리 및 관리 등의 작업에 대해 월급제 모델에서 작업당 지불 모델을 전환했습니다. 테라루나 클래식 작업당 보상제 도입에 대한 L1 태스크포스의 TCC의 입장. 12월 15일 L1 태스크포스와 테라클래식 연합 TCC는 테라루나 클래식의 새로운 작업 단위 보상 모델을 실제로 구현하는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개발자 그룹은 제안서 11889의 작업 검토 및 배포를 위해 가이드라인과 비용 등 실제 구현 계획에 대한 세부 사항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부족하니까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오늘 제법 디테일하게 작성을 해서 올려놨고, 그 내용 좀 이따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권장사항에 따라서 개발자는 작업당 지불 모델이 클래식 테라 GitHub에 유지되고 향후 거버넌스를 통해 변경되기를 원합니다. 작업 목록은 문자로 제안하거나 유지관리 팀원들과 직접 대화할 수 있습니다. 입찰자는 위원회에 유효한 KYC 또는 KYC를 인증 또는 KYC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역시 위원회가 요청하거나 요청을 승인하거나 거부해야 하며 검증자의 참여는 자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작업 등급은 10,000달러에서 5만 달러의 비용으로 4단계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제법 기자가 읽어보고 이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테라클래식의 탈중앙화 개발 노력을 조율하기 위해서 TCC는 지니어스 랩스와 접촉하여 모든 시너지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공동의 커뮤니케이션을 채널을 구축했습니다.
네, 이 제안은 중앙집중화 위험, 비용 증가, 오픈소스 블록체인의 목적과 모순되며 보안을 위협한다는 이유로 커뮤니티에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좀 일부의 의견이고 뭐 전체가 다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뭐 찬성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일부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루나클래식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1% 하락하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나왔는데 뭐 이렇게 이야기를 그냥 정리된 이야기만 들으니까 사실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겠죠. 제가 요거를 일일이 하나씩 또 다시 좀 보여드릴게요. 이야기의 시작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네, 요것도 제가 또 따로 또 카페에다 올려놨습니다. 루나클래식에 참여하는 개발자들을 위한 지침의 필요성. 요건 제가 제목을 붙인 거고 내용 볼게요, 빨리. TCC는 테라클래식에 대한 KYC가 민감한 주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루나클래식 프로젝트 구현 제안서의 입찰자를 위해서 KYC를 추가해야 했던 이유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KYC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네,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뭐 DeFi 어떤 사람들의 익명성 이런 것들을 보장해주는 이 블록체인 정신에 어긋난다 하기 때문에 KYC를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의견들이 이제 많이 나눠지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KYC가 이제 뭐 내가 누구인지 내 어떤 계정을 정확하게 뭐 다들 아시죠? 계정을 정확하게 나의 어떤 개인 정보들을 밝히는 그런 과정들을 KYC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KYC는 테라클래식 코드에 많은 기여자들이 있지만 항상 필요성은 존재합니다. 네. 루나클래식 지금 현재 개발자들, 훌륭한 개발자들이 많이 있고 뭐 이 사람들이 정말 무료로 많은 봉사도 하고 있고 도움도 주고 있지만은 그래도 부족하다 이거죠. 개발자들은 항상 필요하고 존재합니다. 그리고 현재 유지관리팀이 필요하며 또한 각각의 유지관리팀이 필요합니다. 유지관리팀 아직 많이 필요하고 그 이상 또 개발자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작성된 내용들은 철저하게 검토되고 핵심에 통합됩니다. 핵심 유지관리자가 검토를 수행하며 특히 합병자가 검토를 수행합니다. 네, 코어에 기여하는 코드는 적어도 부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코어에 기여한 코드는 적어도 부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악성 코드는 검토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루나클래식에 이제 도움을 주겠다고 이제 뭐 내가 무료로 내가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 작업된 내용들을 루나클래식 이 체인에다가 이제 적용을 시켜달라 이렇게 올리고 하면은 그 작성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누가 작성을 했는지, 이 사람들이 그리고 이 작성된 코드가 제대로 된 코드인지, 혹시 뭐 backdoor나 뭐 악성 코드나 이런 것들이 심겨져 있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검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검토자 합병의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법적 옵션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의로 조작한 경우에는 원 기여자가 그 책임을 묻습니다. 코드 작성한 사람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루나클래식에는 의무적인 KYC가 없지만 각 검토자는 자유롭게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의무적으로 해야 될 필요는 없지만 KYC 검증을 한 사람들에게는 어드밴티지를 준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YC를 통해 각 검토자는 개인적 책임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KYC를 거치지 않은 기여자의 코드의 우선순위보다 더 낮게 부여할지 또는 아예 부여하지 않을지 자유롭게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KYC 서비스에 수천 달러를 지불할 능력이나 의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KYC의 장단을 충분히 알고 있는 거죠. 거버넌스에 의해 선출된 경우에도 커뮤니티 회원에 대한 신원 확인에 동의합니다. 현재 개인을 대상으로 보다 저렴하고 안전한 KYC를 위한 옵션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내용이 사실 전체 내용을 잘 이제 축약을 해놓은 내용이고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이렇게 내용이 깁니다. 이 내용도 제가 카페에다가 번역을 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에런 태스크포스와 TCC의 협력으로 실행 가능한 직무별 급여 구현 이렇게 해놓은 제목을 찾아가지고 들어가 보시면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뭐 어떻게 뭐 승인을 받고 뭐 KYC를 어떻게 하고 KYC를 받은 사람들에게는 뭐 어떠한 어드밴티지를 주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아주 자세하게 뭐 비용이나 이런 것들까지 아주 자세하게 뭐 그 등급도 나눠 가지고 이렇게 다 작성을 해놓기 때문에 그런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셔가지고 일일이 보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 내용을 다 같이 보기에는 내용이 너무 길어서 네, 요렇게만 알려드리고 요거는 따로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내용들 이제 쭉 작성을 해놓고 이 밑에 이제 글들이 여러 글들이 달리잖아요. 그 이제 댓글들 여기에 대한 총평들이 달리는데 당연히 뭐 찬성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멋지다. 뭐 지금 에론 개발팀 운영하는 것들도 너무 힘들고 어려웠었는데 또 그 사람들이 또 문제를 일으키거나 했을 때 뭐 일일이 대처하기도 힘들었는데 이렇게 자유롭게 사람들이 와서 개발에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 놓는다면은 좋은 시너지를 일으킬 것 같다, 찬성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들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어떤 좋은 의도나 이것을 알기 때문에 함부로 반대하진 않죠. 그리고 여기에 마이크 피도 여기에 대해서 아주 긴 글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이게 마이크 피의 댓글이거든요. <laughs> 거의 너무 정성스럽게 작성을 해놔서 저도 이 내용을 뭐 더 또 이렇게 또 <laughs> 네, 가디키아 이 라피제베다 같은 경우도 또 이렇게 또 자세하게 써놓기는 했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써놓은 사람들 제가 일일이 다는 못하지만은 일단 윗부분에 있는 마이크 피가 작성해놓은 내용도 제가 이렇게 댓글을 번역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이 내용은 간단하게만 소개를 하자면은 이거 뭐 찬성하는 사람들은 왜 찬성하는지 알잖아요. L1 팀이 부족하니까 그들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면은 뭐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 루나클래식 체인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너무 훌륭한 일이고 좋은 일이고 찬성하는 것에 대해는 뭐 이견이 갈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사람들에는 여러 가지 이견이 갈립니다. 일단은 뭐 네, 하여튼 뭐 중앙 집중화가 될 수가 있다. 이거를 지금 검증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또 어떻게 믿을 것이냐. 또 KYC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것들은 또 KYC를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지만, 네, 그 방법이 일단 너무 복잡하고, 네, 거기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제가 제 말로 설명을 할 게 아니고 이 내용이 맨 마지막에 이제 그 결론을 딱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 내용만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제 일단 부정적인 입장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쓴 내용들이 아주 가치 있는 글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훌륭한 부분이다 앞부분에 다 칭찬을 하고 마지막에 이 사람이 자신의 결론을 이제 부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제안의 의도는 좋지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탈중앙화된 의사결정과 관리가 가능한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이라는 우리 정체성을 위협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반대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겠죠. 저는 이 제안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아, 지금 아까 이 기자가 써놓은 이 기사만 읽어봐도 이 기사 내용이 딱 한 번에 읽어보고 그 내용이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제가 일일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뒤에 내용 따라오는 내용들을 설명을 했을 때, 아, 뭐 그런 건가 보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건데, 네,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거버넌스 시스템의 복잡성을 증가시키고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느리게 합니다. 그렇죠? 그런 지금 문제점들이 충분히 생길 수 있죠. 그리고 관료주의가 증가하며 비용이 증가합니다. KYC 하면 비용 증가하고, 관료주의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검증을 하는 사람들이 이거 코드 문제 있네, 이거 코드 잘못됐네, 이런 것 하나하나들이 어떤 권력이 이걸 검증하는 사람들에게로 흐를 수 있다라는 그런 리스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검증인과 staker의 고유한 의사결정권이 감소합니다. 테라클래식 생태계의 개발을 중앙 집중화합니다. 부패 가능성이 커집니다. 개별 행위자의 신뢰성을 보장하지 않으며 통제 메커니즘의 객관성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개발의 새로운 의무와 장애물을 만들어 개발자의 수동성과 무관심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지금 이야기되는 것들이 좀 이 앞에 나온 이 제안서가 좀 너무 복잡하고 너무 문제가 많다. 이걸 그대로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렇다고 뭐 이렇다 할 대안을 제시하지는 못했습니다. 여기 뭐 중요한 거는 여기 아직 뭐 반대하는 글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뿐 아니고 라피제베다도 여기다 반대를 하지만은 정확하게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방법이다라는 제안을 아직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내용에 그런 어떤 새로운 대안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또 어떤 새로운 또 키를 잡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네, 뭐 이 내용은 이제 다 전달을 해드렸고, 사실 요 순간에 요런 사이에 오래간만에 빌보 베긴스가 이렇게 글을 또 남겨가지고 이 내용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도 지금 좀 전에 이야기했던 이야기와 결코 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안서 11889가 <clears throat> 게시된 이후에 다른 오픈소스 블록체인에는 존재하지 않는 위임의 장벽을 뛰어넘지 않고도 루나클래식 L1 코어에 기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새로운 GitHub 저장소를 만들었습니다. 모두 환영합니다. 구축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서 이 GitHub 페이지를 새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법 정성스럽게 지금껏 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내용들을 쭉 다 올려놓고 이렇게 모아놓고 사람들에게 새로운 제안을 하고 있지만은 뭐 여기에 대해서 뚜렷하게 어떤 방향성이나 뭐 여기 크게 어떤 좀 뭉뚱그려서 이야기는 했지만 좀 세부적인 그런 어떤 참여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 이야기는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어떤 방향성이나 새로운 우리의 어떤 개발팀들이 가야 할 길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좋은 그런 안건이 지금 던져졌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왜 그렇게 의미가 있느냐. 이거 뭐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개발자들한테 뭐 개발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검증하고 제대로 됐으면은 거기 페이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뭐가 이렇게 복잡하고 뭐가 문제가 많고 사람들이 이렇게 툭닥거리고 하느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DeFi 환경에서, 그러니까 완벽하게 탈중앙화된 이런 체인에서 이루어지는 완전 새로운 형태의 그런 개발 형식, 그리고 뭐 업무 형식, 조직 형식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는 룰이나 규칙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실질적으로 실행이 되었을 때 이 이야기들이, 이러한 방식들이 실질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들이나 또 여기에 순기능이나 역기능들을 우리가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거고, 네, 그런 방식들이 앞으로 새로운 어떤 DeFi 환경에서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또 선구자적인 그런 일을 하고 있다. 루나클래식이 현재 그런 자리에 있다라는 내용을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오늘 뭐 주말에 생각보다 좀 복잡한 이야기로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아무튼 뭐 루나클래식 가격 조만간에 뭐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 이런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이야기들이 왜 이렇게 의미가 있고 이런 것들이 왜 가격 변화에 영향까지 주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아무튼 저는 뭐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내일 또 더 좋은 소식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소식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더 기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